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22일 한한령 해제 기대감에 급등한 게임, 여행, 화장품, 대장주, 관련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컨텐츠 그리고 엔터 관련주를 설명드렸고, 이번에는 지금 게임, 여행, 화장품 관련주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사 내용은 앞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요 컨텐츠 엔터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게임, 여행, 소비, 화장품 관련주 어떤 좋은 흐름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오늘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분명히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 상한가가 7개나 나오는 굉장히 강한 흐름, 특히나 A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봉상 봤을 때 거의 시작하자마자 점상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분명히 갭을 띄우면서 올라갈 가능성은 더 강하게 있지만, 그래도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수급을 가진 상태에서 지금 차트를 예쁘게 만드는 요 종목들을 몇 개를 또 추려서 온 거니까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게임 관련주, 제가 요거 주말에 사실 올렸었죠. 관련주들 약간 바닥권에서 올라가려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명확한 흐름이 지금 보여지고 있었기 때문에 흐름이 좋아 보이는 게임 관련주들 올렸었고, 지금 나쁘지 않게 반등하고 있다. 데브시스터즈는 요 장대 양봉과 이렇게 약간의 조정이 올 때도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빠르게 지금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어제도 지금 8% 상승, 오늘 또 5.6% 상승하면서 게임 관련주 중에는 또 가장 강하게 치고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데브시스터즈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돌파 이후에 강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조정이 나올 때는 오히려 매수를 해볼 수 있는 타이밍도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했을 때 이런 부분들, 지금 121선 그리고 지금 장대 양봉 상단 이런 갭이 떴던 가격대들까지 눌렸을 때는 눌림 이후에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계속해서 흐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액토즈소프트 요것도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조정받고 바닥권에서 들어왔던 요런 거래량들이 세력의 매집의 흐름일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평선 라인 때 4개가 모여있는 구간 돌파 이후 약간의 조정, 그리고 오늘 추가적인 상승 5.6% 상승하면서 결국에는 방향성을 상승으로 잡는 것이 아닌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요 종목이 시총이 800억대 밖에 되지 않지만 시가총액 대비해서는 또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했을 때 결국에는 241선 7,800원대 이 부분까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큰 그림에서도 고점 대비 추가적인 돌림의 흐름 저는 기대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넥슨게임즈. 넥슨도 최근에 정말 많이 빠졌고, 넥슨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저점 라인대가 요런 구간 만원대 초반에 잡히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상단에서는 25,000원대, 조금 더 많이 올라갈 때는 30,000원대 큰 박스권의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설명을 게임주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최근에 바닥권을 다졌던 요런 구간 라인대 오늘 돌파 시도했다가 윗꼬리 달고 빠지긴 했습니다만 추가적으로 다음 거래일에 이 윗꼬리를 타고 올라가는 상승 나왔을 경우 박스권의 상단 14,300원대 돌파를 시도했을 때 저는 이제는 바닥권에서의 조정 이후 상승의 흐름으로 바뀔 수 있는 이런 흐름이 지금 위치에서 나올 가능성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넥슨게임즈의 이런 박스권의 흐름, 그리고 지금은 하단에 있다는 거 생각하면서 매매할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 듭니다. 다음은 시프트업, 요것도 많이 말씀드렸죠. 바닥권에서 지금 점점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삼각수렴의 형태를 만들고 있고, 특히나 게임 관련주 요즘 거의 안 보이는데 시프트업이 저는 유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테마가 강하게 붙은 종목이 상승할 때 신규 상장주들이 정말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요 설명은 많이 드렸고, 결국에는 저항 가격대 68,000원대 요 부분 라인대 돌파가 중요한데 살짝 돌파하는 듯 했으나 바로 다음 거래일에 급락 나오면서 장대 음봉 만들었지만 다시 한번 요 장대 음봉을 타고 올라가는 상승도 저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결국에는 68,000원, 70,000원대 돌파한 흐름이 나왔을 때 열려있는 공간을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게임주들이 특히나 계속해서 관심을 받는다면 다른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조정을 많이 받은 종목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마다 매물대를 만나게 되겠지만 신규 상장주는 그 부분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열린 공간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계속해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다음 거래일부터 반등하면서 결국에는 요 7만원대를 넘겨줄 수 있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행 관련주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행 소비 관련주 감성코퍼레이션입니다. 감성코퍼레이션도 최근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고 있는 상태에서 요 흐름 라인대를 제가 한번 그어놨었는데 이어서 그어본다면 요 추세선이 요렇게 그려지죠. 그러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추세 라인대를 오늘 명확하게 장대 양봉과 그리고 전고점 요 매물대 박스권 있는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하는 양봉, 거래량, 수급을 만들어냈다는 거 굉장히 예쁜 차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대는 요 부분 대략 3,800원대 요 구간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해 줄 수 있는지, 꽤나 요 종목도 이제는 열린 공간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니까 한번 요 흐름을 체크해 보시고, 오늘 돌파했던 241선 그리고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 3,200원대, 3,400원대 요 가격 사이를 이탈하지 않는지, 조정을 받더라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홈쇼핑입니다. 현대홈쇼핑도 이미 바닥권에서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강하게 돌파하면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그 구간에서 거래량 수급 들어온 모습이 있었죠. 많이 올라갔던 만큼 잠깐의 조정이 있었지만 241선에서 지지 받아내면서 오늘 좋은 테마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같이 동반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요것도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진 상태였죠. 결국에는 요런 고점 라인대들도 연결해 본다면 대략 요런 추세 라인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큰 흐름이 있었고, 그 구간을 살짝 살짝씩 지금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권에서 추세 돌림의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리오프닝의 흐름과 함께 많이 조정받은 상태에서의 상승 흐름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세계입니다. 신세계도 고점 대비 많이 빠졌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종목들이 많이 빠졌죠. 이런 소비 관련주, 유통 관련주들 많이 빠졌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제 증시가 좋다 보니까 그리고 좋은 테마와 함께 이런 종목들도 올라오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아요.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정말 이 채널을 따라서 계속해서 빠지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신세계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요 추세 라인 끝내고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일단은 121선과 전고점 됐던 음봉 라인 때 오늘 명확하게 돌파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요 14만원대 돌파가 오늘 굉장히 좋았고, 이 흐름에서 최근 이렇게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거래량은 명확하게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는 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그래도 결국에는 바닥권 다졌던 요 박스권 라인 때 돌파한 흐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계속해서 보시면 채널의 상단과 241선 맞을 때마다 지금 떨어졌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요 종목 추가 상승했을 때 이제는 241선 바로 앞에 있네요. 또 15만 2천원대 돌파가 이뤄질 수 있는지를 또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텔신라입니다. 호텔신라도 이것도 정말 많이 빠졌죠. 실적도 많이 안 좋아지면서, 그리고 주가의 저점 라인대 대략 41,000원대 이 부분이 사실 강하게 지지가 됐어야 될 부분인데 41,000원대까지 이탈하면서 굉장히 공포스러운 모습을 보여줬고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41,000원대 살짝 돌파 시도하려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권을 다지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권 라인대 최근 횡보할 때, 그리고 이평선 라인대들 모여있는 구간을 돌파 시도하려고 할 때 수급 흐름과 그리고 거래량이 좋게 들어왔던 오늘의 모습이 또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정말 바닥을 찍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고점 라인대가 정말 높은데 최바닥권 라인대부터의 반등이 이어질 수 있는지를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 상승했을 때 241선은 48,000원대 단기간 이렇게 열려있는 구간을 채워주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 저항 라인대는 이런 구간 44,800원대 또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GS피앤엘입니다. 이것도 신규 상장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유통, 소비 이런 쪽을 생각해 봤을 때 다른 종목은 앞서 봤듯이 굉장히 저항 라인대가 많은 구간인데 요거는 그래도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저항 라인대가 거의 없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상장했을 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고 그 이후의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봤을 때는 그래도 거래량이 오늘은 조금 상대적으로 들어오면서 그리고 5일선, 21선 골드크로스 나면서 수평 저항 라인대 2만원대 돌파하는 양봉 수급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거 단기간 상장하고 나서부터 많이 눌린 상태에서 이제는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신호탄을 오늘 한번 쏘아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저는 들거든요. 이 열린 공간을 추가적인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조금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한번 더 관심을 갖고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 신규 상장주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참 좋은 여행입니다. 이것도 여행 관련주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바닥권까지 빠져 있는 상태에서 약간 재미있는 흐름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었죠. 이렇게 거래량들 지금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주가가 거의 바닥권 라인대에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세력의 매집일 가능성이 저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오늘 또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지금 5일선, 21선, 61선 요 구간대를 명확하게 양봉으로 돌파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의 이 살벌했던 흐름에 거래량을 터뜨렸던 움직임은 매집이라면 다시 한번 고점 대비 거의 최바닥권에서의 큰 돌림의 흐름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아직 소화돼야 될 매물대와 강한 저항 라인대 6,700원대 이 부분까지 단기간 올라가면서 돌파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을지 요 포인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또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화장품 관련주 중에 가장 강했던 것 위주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중국과 관련해서 특히 LG생활건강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이 가장 관련이 깊었었는데 정말 직접적으로 한한령의 타격을 받았던 이런 종목인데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면 토니모리입니다. 토니모리도 지금 나쁘지 않았죠. 이런 구간에서 2024년 상승할 때는 저점 대비 그래도 4,000원대부터 17,000원대까지 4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었고, 지금은 조정받은 상태에서 거의 6,000원대부터 지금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명확하게 장대 양봉과 거래량 터뜨리면서 올라갔던 이런 부분들, 오늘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결국에 이 매물대를 소화한 모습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토니모리 지금 위치에서는 충분히 볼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추가 상승했을 때 241선 수평 저항 가격대는 8,000원에 있습니다. 다음 거래일부터 8,000원대 돌파된다면 역시나 이 열린 공간을 채우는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 조정이 나온다면 이런 부분들 다음 수평 저항 가격대가 돌파됐던 부분이 7,100원대 정도인데 요 7,100원대까지 눌리면서 지지 반등 나올 수 있는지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빠진다면 다시 한번 장대 양봉 요 시초가 뛰었던 가격과 박스권의 상단 가격은 대략 6,700원 정도 있네요. 6,700원대까지 눌렸을 때도 다시 한번 요런 구간에서 눌림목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화장품 제조입니다. 이것도 과거에 리오프닝 떴을 때 정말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화장품 관련주, 화장품뿐만 아니라 모든 리오프닝 관련주 중에서 가장 강하게 올라갔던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분명히. 그리고 나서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약간의 횡보 구간을 만들고 있는 부분인데, 오늘 갭을 띄운 구간에서부터 상승을 했고 장중에는 17%까지 급등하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지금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는 54,000원대 있네요. 오늘 또 54,000원대 근접했다가 음봉을 만들었는데 다음 거래일에 54,000원대 돌파될 때가 본격적인 상승, 과거 리오프닝 관련해서 부각을 받을 때와 받을 때처럼 급등의 흐름도 나올 수 있는 저항 돌파 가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54,000원대 돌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G생활건강 말씀드렸듯 정말 가파르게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져가고 있다가 이런 한한령 전에도 사실은 계속해서 이후에도 좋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화장품 관련주에 대한 요런 대형주에 대한 테마가 끝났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큰 급락의 흐름을 보여줬다는 요런 부분들, 지금 월봉상 봤을 때도 거의 뭐 주가가 거의 저점 뭐 30만원대 요런 구간에서부터 고점까지 생각을 해도 거의 170만원대 요런 부분까지 정말 황제주로서 거의 빠지지 않을 것만큼 올라갔던 부분인데 지금 위치에서 이제 바닥권 라인대를 살짝 버텨주는 모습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거의 30만원 요 가격대에서부터 지금 위치에서 이제 단기적으로만 봤을 때도 고점이 점점 낮아졌던 요런 추세 라인이 있었고, 지금 돌파 이후에 오늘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동반됐다는 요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추세 돌림 요런 리오프닝 관련해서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모레퍼시픽입니다. 뭐 LG생건과 거의 뭐 동일하게 봐도 될 것 같고, 요것도 2016년에 특히나 요거는 사드 요런 내용 나올 때 고점을 찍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지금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다. 고점이 거의 45만원대인데 저점 라인대는 뭐 10만원도 깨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제는 요 구간 라인대가 이제 바닥권이 되지 않을까 요런 기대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급등해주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빠지면서 큰 그림에서는 횡보의 그림을 만들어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돌파 이후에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이평선 라인대를 모은 상태에서 오늘 5일선, 21선, 5일선, 121선, 21선 요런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요 앞에 매물대 라인대 소화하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큰 그림에서 조정 많이 받고 거의 바닥권 라인대에서부터 지금 올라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살짝 단기적으로도 열린 공간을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를 하면서 이제는 아모레퍼시픽도 올라갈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봐야 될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지금 리오픈 관련주들 제가 처음부터 시작해서 컨텐츠, 엔터, 게임, 여행, 화장품 5개를 나눠서 말씀을 드렸고, 일단 첫날에는 문화교류에 대한 기사가 내용이 나오면서 가장 직접적인 컨텐츠 관련주들 그리고 특히나 컨텐츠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 흐름을 다른 이런 섹터들도 따라갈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한한령 해제에 대한 내용은 사실 예전부터 계속 많이 나왔어요. 그런 이유로 한 번씩 급등도 해줬다가 결국에는 기대감 사라지니까 급락도 했었는데, 이제는 정말로 이게 실현이 될지 그 부분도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와 비슷하게 한한령 기대감만 나오다가 결국에는 되지 않아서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진 않을지, 그리고 실제로도 실적이 반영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나 섹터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하시면서 잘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